여러분, 오늘의 게임은 제가 지난 일 년간 한글화가 되기만을 기다려온 생활게임 중 단연 최고라 보고 있는 Coral Island 라는 게임인데 아, 이게 삼 일 전에 드디어 정식 한글화가 되었습니다. 심지어 앞으로는 멀티플레이도 나올 거라고 하는데 아, 역시 좋은 평가를 얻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네요. 사실 조금 더 일찍 가져오고 싶었는데 저도 이 게임에 한창 빠져서 한다고 이제서야 가져오게 되었어요. 아마 평소 생활게임을 즐겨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스타듀밸리라는 갓게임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실 텐데, 제가 이 게임을 한마디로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그냥 스타듀밸리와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더 새롭게 응용한 쓰리디판 스타듀밸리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사실 스타듀밸리는 제가 과거에 가장 좋아했던 생활 게임이기도 하고 또 그 게임이 없었더라면 과연 이런 게임이 나왔을까 싶을 정도로 이 기초가 되는 모든 부분들을 갖춘 게임이지만, 그래도 오늘의 게임은 이 최신 게임답게 그래픽부터 더 새롭고 독특하면서도 깊이까지 더 깊은 이 생활 컨텐츠들로 가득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너무 노가다만 뛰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난 삼 일간 스물다섯 시간을 넘게 플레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총 분량 이십 퍼센트에도 도달하지 못했어요. 그만큼 할 게 굉장히 많은 그런 게임이라 이 말인데, 이 게임에서는 농사, 축사, 벌목, 채광, 낚시, 사냥, 스킨스쿠버, 엔피씨와 관계 쌓기, 결혼 등 아 진짜 할 게 너무 많아서 하루하루 아 바쁜 나날을 보내시게 될 거예요. 물론 이 게임도 여느 다른 생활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하다 보니 이 초반부에는 살짝 지루할 수는 있는데, 그래도 차츰차츰 내 재산이 쌓여가고 또 내 땅과 밭이 이 새로운 시설물들로 가득 차기 시작할 때의 그 뿌듯함은 마치 실제 세상에서 열일하고 받는 이 월급과 비슷했어요. 제가 현생에서는 살짝 폐인이지만 아, 게임 속 세상에서만큼은 굉장히 부지런합니다. 그리고 참고로 현재 이 게임은 이 스팀에서 삼만 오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지만 만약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가입하고 계신 분들은 아, 그걸로도 플레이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저는 지금 엑박 게임 패스 구독은 끊은 상태였는데 아, 지금 보니 천 원에 다시 구독이 가능하길래 아, 단돈 천 원으로 즐겼습니다. 하여튼 지금부터 제가 이 게임에 어떤 기능들이 있고 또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소개해드려 볼 테니 아, 들어보시고도 마음에 드신다면 꼭 플레이해보시라 말씀드리고 싶네요. 우선 처음 게임을 시작하시면 캐릭터를 나름 자유롭게 생성이 가능한데 어차피 여기서는 내 이상형을 찾을 수는 없으니 어, 여러분은 그냥 대충 생성해서 게임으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 이 코랄섬에서 이 코너라는 고깃집 사장같이 생긴 사람이 여러분을 반겨줄 거예요. 그리고 그를 따라가면 아 거의 폐가에 버금가는 여러분이 살 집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, 나중에 여기 보이는 이 두 목수들에게 이 자원과 돈을 지불하면 더 좋은 집으로 차츰차츰 발기시켜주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그렇게 목수들이 떠나가고 나면 바로 이 고깃집 사장같이 생긴 사람이 아 노가다에 필요한 기본 작업 도구들을 제공해주는데, 여러분은 이때부터 메인 퀘스트를 따라 바로 집 앞에 보이는 자원들을 정리한 뒤 거기다 농사를 지어주시면 돼요. 아, 근데 일단 처음에는 돈은커녕 이 밥도 한 끼 제대로 못 챙겨 먹는 제 유튜브 초창기 거지 시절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이때는 열정페이가 없으면 이겨내기 어렵습니다. 그래도 차근차근 자원들도 모으고 농사도 짓고 하다 보면 아 자연스럽게 좌측 상단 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게 되는데, 이러한 작업을 여러 차례 반복해 나가시다 보면 드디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침대만 놓여있는 폐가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우선 집 업그레이드와 다양한 시설물들을 짓기 위해서는 아까 그 목수들을 만나야 하는데 여기 목수의 집에 와보시면 이런 식으로 집 업그레이드와 집 스타일 바꾸기, 아 그리고 다양한 시설물 짓기 등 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근데 여기 있는 대부분의 옵션들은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다양한 작업들을 통해 어느 정도 성장을 해야 이용할 수 있었는데 일단 그래도 처음 받은 집은 너무 폐가 같기 때문에 저는 그냥 두 번째 집까지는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시작을 했습니다. 그렇게 드디어 어느 정도 살만해진 원룸이 생기게 되면 뭐합니까? 어차피 삶의 변화는 없는데 아 그냥 계속 노가다를 통해 돈부터 모아줘야 돼요. 우선 이 게임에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노가다가 굉장히 많았는데 먼저 첫 번째는 계절별 다양한 씨앗들을 구매한 뒤 이 밭을 일구고 거기에 그 씨앗들을 심어 매주기마다 이 재배를 통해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여러분이 직접 요리 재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이 농사 활동이 있었고, 두 번째는 아 가장 어렵고 귀찮긴 했는데 하여튼 낚시를 통해 랜덤으로 잡히는 물고기들을 팔아 이 돈을 버는 방법인데 이것도 은근히 돈이 많이 되기도 하고 에너지도 안 딸기 때문에 아 가끔 해주는 게 좋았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이 주변 곳곳에 돌아다니는 벌레들을 잡아 판매하는 방법도 있었어요. 어, 네 번째는 채광인데 이 스타듀밸리처럼 층별로 깊어지는 동굴에 들어가 이 광석도 캐고 몹들도 잡아가며 희귀 자원을 모은 뒤 아 그것들을 그대로 판매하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사용 중인 작업도구 및 이 다양한 시설물들을 짓는 데 사용하는 방법도 있었고, 다섯 번째는 스타듀밸리에는 없는 컨텐츠였는데 이렇게 물속 깊이 들어가 이 바닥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치워가며 이 잠겨있는 구역들도 열고 희귀템도 모으고 하는 아 그런 스킨스쿠버라는 노가다가 있었습니다. 아 그리고 여섯 번째는 조금 중반 정도 접어들고 나서야 할 수 있는 컨텐츠인데 아까 말씀드린 목수에게 가서 가축들을 키울 수 있는 공간을 구입한 뒤 여기 와서 동물들을 구입하고 그 동물들로부터 다양한 생산품들을 제공받는 뭐 그런 방법 정도가 있었습니다. 솔직히 노가다 활동 중 당연히 가장 돈이 많이 되는 건 이 농사였긴 한데 그렇다고 여기서는 농사만 하고 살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. 왜냐면 이 게임에서는 뭘 할 때마다 이 다양한 자원들이 골고루 다 필요했기 때문에 그만큼 다양한 활동들을 번갈아가며 해줘야 했기 때문입니다. 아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이 게임에서의 노가다는 한 만큼 경험치도 쌓이고 또 그렇게 경험치가 쌓이다 보면 각 분야별로 레벨업도 가능했고 또 그렇게 레벨업을 하다 보면 mastery stat을 찍어줌으로써 이 기존의 노가다 효율성을 더 늘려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있었다 보니 아 전혀 지루하진 않았어요. 심지어 leveling 때마다 새로운 제조법도 배우고 그럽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열심히 뭔가 반복적인 행동을 했을 때 아무것도 안 얻어지고 있으면 금방 싫증을 느끼곤 하는데 이 기능을 넣어둔 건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싶네요. 근데 이 노가다라는 게 mastery 레벨만 있으면 좀 부족합니다. 내가 철광석을 캔다 해서 철광석만 나오고 또 나무를 캔다 해서 나무만 나오고 하면 좀 심심하지 않겠습니까? 사실 노가다를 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막 유물 같은 것도 튀어나와주고 생각지도 못한 희귀 자원도 나와줘야 뭔가 이 템 파밍하는 재미가 있어지는 법인데 다행히 이 게임에서도 노가다를 하다 보면 이 스타듀밸리처럼 이 정동석이라는 템과 여러 보물 상자들이 나와줬어요. 그리고 이 정동석과 보물 상자들은 대장간에 가서 열어줄 수 있었는데 이 대장간에서는 그거 외에도 여러분이 소지하고 있는 작업 도구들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도 가능했습니다. 근데 우선 여기서 정동석과 보물 상자들을 열어주다 보면 엄청 희귀한 자원과 이 유물들을 획득할 수 있었는데 이 템들은 여러분이 직접 판매해서 돈을 벌 수도 있지만 만약 여기서 아예 처음 보는 템들이 나왔다 하면 차라리 박물관이라는 곳에 기부를 하거나 아니면 저기 이 반대편 사원에 바쳐줌으로써 다양한 보상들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. 아, 근데 저는 솔직히 욕심이 좀 많아서 기부는 최대한 안 하면서 플레이를 해서 아직은 얼마 못 모았는데 제가 보니까 이 박물관이 끝이 아니었어요. 나중에는 훨씬 더 커지는 것으로 확인을 했지만 그건 여러분이 직접 알아보시면 좋겠네요. 하여튼 앞서 말씀드린 이 다양한 노가다들을 통해 메인 퀘스트와 심부름 퀘스트, 아 그리고 여러분만의 작업들을 해나가시다 보면 점점 외로움에 몸이 젖어오는 시기가 올 거예요. 이제 그때쯤이 되면 슬슬 마을 사람들과 서로 대화도 하고 선물도 주고받아가며 이 친분을 쌓아가는 타임을 가지시면 좋은데, 여기서는 관계를 쌓다 보면 특정 엔피씨들이 새로운 퀘스트도 제공해주고 그들만의 공간에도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. 근데 그러다 더 친해졌다 그러면 같이 결혼도 가능한데 이 게임에는 총 스물두 명의 이 결혼 가능한 엔피씨들이 준비되어 있고 또 아이도 총 두 명까지 낳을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제 결혼 상대로 앨리스랑 유리 그리고 수키 정도로 이 눈독을 들이고 있기는 한데 어, 저는 지금 방금 눈치챘어요. 어, 제 캐릭도 여자였단 사실을. 하여튼 제가 방금까지 말씀드린 정도면 이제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정도는 어느 정도 파악이 되셨으리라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단점까지 알고 가시면 좋겠죠. 사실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느꼈던 몇 가지 단점들이 있었는데 먼저 첫 번째 단점은 바로 맵의 불편함이었습니다. 솔직히 퀘스트도 퀘스트지만 가끔 엔피씨들을 찾아다녀야 할 때가 많았는데 하필 여기에는 미니맵도 없고 또 막상 이 전체 맵을 열었다 해도 이 표시를 하는 그런 기능이 없었다 보니 어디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매 오 초 간격으로 맵을 열었다 껐다를 반복하며 길을 찾아야 했던 게 저는 상당히 거슬렸지 않았나 싶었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단점으로는 아, 솔직히 좋게 말하면 분량이 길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이 나쁘게 말하면 초반 진행 속도가 너무 느려서 이 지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. 뭐 저야 워낙 노가다 게임을 좋아해서 전혀 문제가 되진 않았지만 아 그래도 어느 정도의 장비와 시설물들을 갖추기까지는 아 다른 게임들보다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렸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이 모든 것이 굉장히 아 느리게 흘러감을 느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점은 가끔 튀어나오는 영어에 대한 부분입니다. 우선 한글 상태는 아주 잘 되어 있었지만 가끔 엔피씨의 이름이 한글로 나왔다가 영어로 나오기도 했고 또 대화 내용조차도 가끔 영어로 튀어나올 때가 있었어요. 거의 열 번의 대화 중 한 번 정도는 영어로 튀어나온 것 같은데 뭐 이건 조만간 패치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아 조금 더 기다려보겠습니다. 하여튼 제가 오늘 이 게임 속 다양한 기능들부터 단점들까지 전부 소개를 해드려봤는데 확실히 분량도 재미도 아 돈값은 충분히 하고도 남는 게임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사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분량은 이 박물관 수집이나 엔피씨 관계도 그리고 열려있는 모든 맵들로만 봐도 총 분량이 이십 퍼센트도 안 된 수준인데 저는 여기까지 오는 데만 스물다섯 시간이 걸렸습니다. 게다가 앞으로 멀티플레이도 지원할 예정이라 하니 앞으로의 비전도 창창한 것 같네요. 혹시 평소 이런 생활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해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솔직히 저는 지난 며칠간 디아만 하다가 갑자기 게임 불감증이 왔는지 그 외 다른 게임들은 다 재미가 없고 그래서 조금 하다 말고 끄고를 반복해 왔었는데 이 게임은 오랜만에 좀 집중해서 플레이한다고 기뻤네요. 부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기쁜 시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저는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